안녕하십니까. 저는 양산 3구역의 김건호입니다. 저는 새벽기도가 뭔지도 모른 채 5일 연속 가면 선물을 준대서 엄마를 따라 가봤더니 신기하게도 은혜를 받은 것 같습니다. 저는 성실의 은혜를 받았습니다. 왜냐하면 선물카드를 한 번도 장난치기 등을 안 하고 성실하게 해낸 것에 뿌듯함을 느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저는 새벽 5시에 일어나는 게 처음엔 힘들었습니다. 그리고 사람이 많은 곳에서는 도저히 부끄러워서 큰 소리로 찬양을 못했습니다. 하지만 엄마가 옆에 있어서 든든하고 당당했습니다. 저는 월, 화, 수, 목, 금 중에서 금요일이 제일 편한 것 같다고 느꼈습니다. 왜냐하면 적응이 돼서입니다. 저는 모르고 토요일에도 새벽 5시에 일어날 뻔했습니다. 앞으로 새벽 기도를 갈 수 있을 때 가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내년에도 특별 새벽 기도를 하면 꼭 참석하고 싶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대양교회 출석하고 있는 서승영 청년입니다. 저는 이번 주 사도행전을 묵상하며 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더 많이 깨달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오순절 성령님 역사하심 이후 교회가 이 땅에 세워졌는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향해 예수님을 믿고 전하고 따른다는 이유로 교회를 핍박하고 심지어 죽이는 일까지 있었습니다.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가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 또 기억에 남는 다른 일은 위대해 보이는 전도자들도 바울과 바나바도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있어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심히 다투다가 갈라서는 일도 있었습니다. 근데 제가 이것들을 항상 또 묵상하며 정말 하나님 신실하심 깨달을 수 있었던 것은 정말 시대의 어려움, 시대의 핍박, 그리고 교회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신실하게 이 사도행전 교회를 이끄셨기에 2000년이 지난 지금 제가 예수님을 믿고 복음을 누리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다는 것, 참 이것을 깨달으며 참 하나님께 감사했던 것 같습니다. 특별히 코로나로 참 많이 어렵고 답답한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사도행전을 묵상하며 사도행전 교회를 신실하게 이끄신 그 하나님이 지금도 저와 우리 한국 교회를 신실하게 이끌고 계신다는 확신이 생겼으며 또 하나님을 힘있게 찬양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